Jingle bell rock, jingle bells swing and jingle bells ring, snowing and blowing up bushels of fun. Now the jingle hop has begun. Jingle bell, jingle bell.
안녕하세요, 파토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곽재식입니다.
이용입니다.
이름 없는 출연자입니다.
삼태성지에서 활동했던 K2입니다.
아무도 어원은 기억하지 못하지만 꿋꿋하게 밀고 있는 걸박사입니다.
한양대학교 손승입니다.
안녕하세요. 달력이 한 장 한 장 넘어가 어느덧 12월이네요. 올해도 과학과 사람들이 있어 즐거운 한 해를 보냈습니다. 무엇보다 용기 내서 참여했던 소모임이 많이 기억에 남는데요. 학창시절 모르겠던 걸 여전히 모르겠다는 걸 확인했지만 이상하게 재미있었던 어른의 수학, 혼자서는 절대 읽지 못했을 책도 있고 잊고 지냈던 하늘을 다시 바라볼 수 있어 좋았던 미래주의 북클럽 모두 즐거웠습니다. 이용님의 개그가 저의 오랜 원픽인데 최근 곽 작가님의 부엉이 환호성에 꽂혔습니다. 매 들을 때마다 빵빵 터져요. 일목요연하고 yes no 확실해서 매력인 K 박사님, 명실상부 메이저급 매끄러운 진행의 파토님, 그리고 수줍음 뒤에 통찰력, 방송 능력자로 거듭나고 계신 최 팀장님 모두 소중합니다. 다가오는 새해에도 정말 모두 정말 정말 건강하시고 과학과 사람들 가족 다 함께 더욱 즐거운 시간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2020년 말 원학사님의 슈뢰딩거 고양이 독서 토론반을 시작으로 소모임에 참여했는데 올해는 최 팀장님의 미래주의 북클럽에 참여하면서 새롭게 만난 좋은 사람들과 엔트로피 사랑 커버 영상도 만들고 1000개의 하늘 프로젝트도 하면서 재미있는 한 해를 보냈습니다. K2 박사님의 로켓 엔지니어링 워크숍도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워크숍에서 달 착륙선을 만들었는데 착륙 영상이 개인 유튜브 쇼츠 3,500 조회수를 달성하는 기록을 세우기까지 했습니다. 내년 2022년에도 즐겁고 재미있는 과학과 사람들 되기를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과학하고 앉아있는데 시청자 여러분, 구독자 여러분, 저희가 이렇게 한 해를 보내고 연말 인사를 드리게 됐네요. 추울 때가 되면 이제 생각나는 인터뷰가 하나 있거든요. 뭐냐면 야쿠츠크라고 러시아에 되게 추운 도시가 있는데 그 도시에서 어떤 리포터가 나가서 주민들을 인터뷰를 한 거예요. 지나가는 분을 이렇게 붙잡고 추워 죽겠는데 너무 춥지 않으세요? 이렇게 뻔한 질문을 했는데 그 주민 분이 춥긴 하죠. 그런데 그렇게 춥진 않습니다. 이런 <laughs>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되게 힘들거나 혹은 겨울이 너무 추울 때 간간히 그 인터뷰가 좀 생각이 나는데 코로나와 함께 보낸 2년이 춥죠. 추웠는데 여러분들 덕분에 그래도 그렇게 춥진 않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감사드리고요. 저희도 여러분들의 겨울을 혹은 여러분들의 코로나 시절을 조금이라도 덜 고통스럽게 하는데 도움을 드렸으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한 해 동안 저희와 같이 해주신 많은 과학자분들 그리고 항상 함께 해주시고 계시는 파토님과 각 작가님, 이용 기자님, 그리고 K 박사님, K2 박사님, 걸 박사님, 네, 모두 다 굉장히 감사드리고요. 내년에는 저희와 함께 해주시는 다른 모든 스태프분들 좀 더 건강하고 좋은 모습으로 다시 찾아뵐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도 남은 연말 잘 보내시고요. 새해 복도 많이 받으세요. 안녕히 계세요.